여러분, 이번에는 옷코츠 유타를 들고 왔습니다. 옷코츠 유타 일 번 슬래시 barrage 싹싹싹, 이 번 저주받은 슬래시 쓱 타 커스 스매시 리카. 그 다음에 저주받은 쓰리는 회복기술이고요. 일단 나가. 왜, 왜 이렇게 힘없이 쓰러지냐? 촬영하기 싫니? 일단 콤보. 잠깐만. 이런 거고요. 일단 각성을 채워보겠습니다. 일단 이 친구 죽이고 할게요. 일단 카이 리카. 복수정의 카운터는 카운터고요. 그리고 블랙 플래시. 오, 흑섬! 순수 아사라. 궁극기죠. 오, 발사! 와, 이거 진짜 데미지 좋은데? 탕, 하나, 둘, 셋, 팡. 썸 쓰고, 하나, 둘, 셋, 카운터, 하나, 둘, 셋, 탁. 일단은 영상은 여기서 슬래시.